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SM6 LPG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오늘 이 차량 LPG로 준비한 이유는요, 휘발유 차량은 이제 DCT 미션이라고 해서 약간 기피하는 미션이 들어가죠. 그래서 오늘 이 LPG 차량을 준비해봤는데, 이 차량 연식이 무려 19년식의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68,000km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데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무사고 차량으로 또 준비를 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 등급은 LE 등급인데, 보통 이제 이런 SM6급 들어가면 RE 등급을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그 이유는 통풍 시트와 뭐 S링크에 삽입되어 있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이런 옵션들 때문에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오늘 요 LE 등급에서도 그런 옵션 다 있는 차량으로 준비는 했습니다. 근데 금액은 LE 등급에 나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죠. 자, 오늘 이 차량 준비한 금액 1190만 원에 나왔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앞쪽부터 외관 설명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헤드라이트 쪽 한번 보시면요, 퓨어비전 LED 헤드램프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지기 또한 전방향 감지기라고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본네트 쪽이나 범퍼 하단부 라인 파손된 흔적이나 그런 부분 전혀 없는 차량이고, 앞쪽에 타이어 상태, 타이어 짱짱합니다. 80%가량, 휠 컨디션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조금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뭐 휀다부터 도어 쪽까지 외관에서 스크래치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고요. 뒤쪽의 타이어는 신품급 타이어라 봐주시면 됩니다. 자, 뒤쪽의 휠도 아쉬운 스크래치 조금씩은 있는 모습까지도 나타내주고 있었는데, 이 중형 세단에서 LPG를 갖고 있으면 트렁크 공간을 100% 활용하지 못해요. 근데 SM6의 트렁크 공간 상태는 트렁크 안쪽에 가스탱크가 바로 아래쪽 도넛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100% 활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는 장점까지도 갖추고 있었던 차량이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외관 컨디션 한번 같이 쭉 살펴보시면요, 뒤쪽 휀다부터 뭐 앞쪽 휀다까지 외관상의 스크래치나 문콕 흔적 그런 부분 전혀 없었던 차량임을 알 수가 있고, 또 하나의 또 추가적인 장점은 이 차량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다라는 거까지 말씀드리고요. 2열 시트 컨디션 같이 살펴보면 애기 태우고 다녀서 일단 뭐 흡연 자국 그런 것도 전혀 없지만 뒤쪽에 시트도 굉장히 깔끔한 시트인 것까지를 나타내주고 있었던 차량입니다. 이제 탑승해서 시동 걸고 엔진 미션과 함께 옵션 유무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해봤고요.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 걸릴 때 부드럽게 잘 걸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 차량 현재 실주행거리 68,029km를 주행을 한 차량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죽 스티어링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 나타내주고 있었고요. Cruise control speed limit 기능, 그리고 트립 컨트롤과 함께 뒤쪽으로 볼륨 컨트롤러, 와이퍼랑 라이트 전부 다 오토임을 알 수가 있고요. 좌측 하단부에 핸들 열선 기능 있는 모습까지 나타내주고 있었고, 추가적으로 또 추가 옵션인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었던 차량임을 볼 수가 있었고요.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전후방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S링크 2 삽입되어져 있어갖고 순정 내비게이션도 그대로 활용을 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차선 모양 눌렀을 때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포함해서 다른 추가적인 메뉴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이지 액세스 기능 그런 거 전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시트 기능들 차량 눌러서 시트 눌러갖고 메모리 시트와 안마 시트 같이 사용을 하실 수도 있다 봐주시면 되고, ambient light 색상은 이쪽에서 조절을 하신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진기어 놓으면 후방 카메라와 전방향 감지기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아래쪽으로 열선 시트 포함해서 통풍 시트 옵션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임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그냥 심플하게 컵 홀더와 함께 또 하나의 추가 옵션인 조그 셔틀 옵션까지, 그러니까 LE에서 추가 옵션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RE 깡통차 있죠, 그런 차보다 옵션이 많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 중에 한 대인 것 같고, 또 추가로 이렇게 항공기 헤드레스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에 나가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용도 이력 없는 LPG 차량 같이 한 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용도 이력 없는 만큼 관리 상태 정말 뛰어난 차량이어서 당연히 누유나 누수도 한 방울 없었던 차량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 체크해 주시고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